뭐뭐의 제곱근과 제곱근 a라는 게 무엇인지에 대해서 좀 배워볼게요. 무엇 무엇의 제곱근이라는 말과 제곱근 a라는 말을 한번 눈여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의 제곱근이란 말은 이런 거 한번 보죠. x제곱은 사, x제곱은 구, 또 x의 제곱은 십육처럼 얘기할 수 있는데요. 사의 제곱근 하면서 이렇게 x를 지칭하는 말이 돼요. 구의 제곱근, 또 십육의 제곱근. 자, 이 하트를 기억하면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가는 거야. 원래는 이제 왼쪽으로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읽는 방법이 있는 거지. x제곱은 사, x제곱은 구, x제곱은 십육. 이 식을 읽는 방법이 있었는데 빨강색처럼 읽을 수도 있다는 거야. x 사의 제곱근, 구의 제곱근, 십육의 제곱근 이렇게. 음. 알겠죠? 이제 해석하기는 두 번 곱해서 사가 되는 거. 그 뭐 x값이 더하기 이와 빼기 이겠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사의 제곱근이 뭐냐 누가 이렇게 물어봤을 때는 더하기 이 빼기 이요 라고 말해야 된다는 거야. 왜? 이 식을 읽고 문제를 풀어서 답을 내는 것과 같은 거니까. 이걸 줄여서 이제 부르는 거라고. 이것도 x의 값은 더하기 삼과 마이너스 삼이겠죠? 그러니까 누군가가 나한테 구의 제곱근이 얼마냐 물어보게 되면 이렇게 얘기해주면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밑에 것도 십육의 제곱근이라고 얘기를 하면 플러스 사와 마이너스 사가 되는 거죠. 그런 겁니다. 음. 그래서 무엇 무엇의 제곱근 이렇게 얘기를 하면 네, 지금처럼 답을 꼭 두 개를 말해줘야 된다는 게 되게 중요한 점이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요번에 하나 더 배우는 거는, 아, 좀 하나만 할까요? 이쪽에 만약에 오라는 글자가 있었어. 그럼 두 번 곱해서 오가 되는 사람을 말해라 이런 뜻이거든. 자, 우리가 두 번 곱해서 오가 되는 사람을 루트 오라고 불러요. 다시 보자. 이 루트 오라, 루트 오라는 이 희한한 기호를 쓴 오라는 글자는요, 두 번 곱하면 오가 되는 사람이란 뜻이에요. 그러면 루트 삼, 삼을 두 번 곱해서 루트 삼을 두 번 곱하면 삼이 된다는 얘기고, 루트 칠, 루트 칠은 칠을 두 번 곱하면 칠이 된다는 얘기고, 루트 구, 루트 구는 구를 두 번 곱하, 두 번 곱해서 구가 되는 사람이란 뜻이야. 다시 한번 이 사람은 두 번 곱해서 오가 되는 사람, 두 번 곱해서 삼이 되는 사람, 두 번 곱해서 칠이 되는 사람, 두 번 곱해서 구가 되는 사람이란 뜻입니다. 음. 자, 여기에 조금 더 덧붙여가지고 우리가 제곱근 A는 조금 이따 배우고요. 자, 만약에 A의 제곱근이 아니라 A의 양의 제곱근이라는 말이 만약에 등장했다고 해보자. A의 양의 제곱근. 그대로 가져갈게요. 어.
그래서 사에 또 구에 어, 십육에 오에 양의 제곱근이라는 말이 가운데 추가되어 있다면 말이죠. 양의 제곱근, 양의 제곱근, 양의 제곱근이 추가되어 있으면 음수는 쓰지 마세요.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양수인 것만 말해달라 라는 뜻이에요. 기억하세요. 제곱근 중에서도 양의 제곱근 그러면 식을 읽어서 답을 낸 것 중에 양수만 말하자 라는 뜻입니다. 그럼 거꾸로 음의 제곱근 하면 뭐가 되겠어? 음수인 것만 말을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요 양의 제곱근 말고 누군가가 a의 음의 제곱근이라는 말을 쓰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마이너스 루트 오를 답으로 써달라는 바로 그런 얘기야. 자, 그런데 제곱근 a라는 말이 나오면요. 이것은 루트 a라는 뜻으로서 이와 같이 식을 읽은 게 아니고요. 숫자 하나를 당당하게 읽은 것이다. 이렇게 생각해주면 되겠습니다. 루트 a 숫자를 읽은 것이다. 그러니까 제곱근 삼이라고 누가 만약에 나한테 얘기를 했다고 치자. 그럼 루트 삼이란 숫자 하나를 읽은 거예요. 마이너스 쓰면 절대 안 됩니다. 이 앞에는 양의라는 말이 숨어 있어가지고 플러스가 생략돼 있다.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생각해주면 좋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제곱근 삼 말고 제곱근 오, 칠, 뭐 십일 이런 단어들이 나오면 오, 칠, 십일, 오, 칠, 십일 이런 게 나오면 오, 칠, 십일 이렇게 써주면 되고요. 자, 아무것도 안 써있는 이 앞에는 뭐가 있다? 양의 제곱근, 양의라는 말이 생략되어 있다라는 걸로 생각해주면 딱 맞겠어요. 자, 만약에 누군가가 이 자리에 양의 제곱근 말고 음의 제곱근이라는 말을 썼다면 우리는 뭐라고 해야 될까요? 네, 플러스 자리를 다 마이너스로 고쳐만 주면 되는 겁니다. 음의 제곱근이란 말은 절대 생략할 수가 없어요. 생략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어, 음, 음의 제곱근이라는 말이 나오면 마이너스를 꼭 붙여서 쓰도록 하세요. 그러면 여기서 얘기했던 걸 좀 다시 말하는 거야. 음. 아무튼 <clears throat> 제곱근 a라는 말은 루트 a라는 뜻으로서 일단 플러스를 달고 있는 걸 기본으로 말한다가 포인트야. 별 얘기 없으면 플러스 써주는 걸로. 자, 문제를 풀면서 지금 했던 얘기들을 다시 총 정리해 볼게. 오의 제곱근이다 그랬죠? 그래서 오의 제곱근이란 뜻으로서 두 번 곱해서 오가 되는 사람 더하기 루트 오 마이너스 루트 오죠. 예. 그러니까 일 번을 써도 좋고 이 번이라고 써도 괜찮단 말이야. 나는 그러면 오 번이 좋겠어요. 일 번이랑 잘 맞으니까.
양수 a의 제곱근, 이거는 양의 제곱근이란 뜻이 아니고요. a가 양수다 이런 뜻이에요. 아까 쌤이 말했던 a의 양의 제곱근이란 뜻이 절대 아닙니다. 헷갈리면 안 돼요. 어, 그냥 a가 양수라는 걸 한 번 더 강조하셨어요. 이건 뭐 당연한 얘기니까 코멘트 별도로 달진 않겠습니다. 그래서 a의 제곱근이니까 x제곱은 a가 와야 된다. 바로 이런 식을 읽는 하나의 방법이다. a의 제곱근, 요 하트 모양 기억하라 그랬지? 십삼의 제곱근 a고 사십구의 제곱근 b다. 자, 십삼의 제곱근이 a다. 다시 한번 두 번 곱해서 십삼이 나오는 십삼의 제곱근 보라 이거예요. 그러면 x는 네, 더하기 루트 십삼과 마이너스 루트 십삼을 말한다라고 쓰라 그랬어. 일 번처럼 쓰던가 이 번처럼 쓰던가. 사십구의 제곱근이 b다 라는 말은 b를, 아, 미안. b를 제곱을 했을 때 사십구가 나온다라는 뜻이죠. 음, b는 더하기 칠 또는 마이너스 칠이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 둘 다 좋다 이거야. 아무튼 그래서 a의 제곱, 자, 참, 요 자리가 a였죠? 쌤이 a로 좀 이렇게 바꿔도 됩니다. 그러면 십삼이고 여긴 칠이니까 더해서 이십이 나오는 거는 뭐 금방 할 수 있고요. 다음 수의 제곱근을 구하라. 자, 십육의 제곱근, 이건 구지? 구의 제곱근, 요건 사십구니까 사십구의 제곱근으로 해석할 수 있으면 돼요. 나머지 풀이는 아까랑 똑같죠? 두 번 곱해서 사십구가 되는 사람 더하기 칠과 빼기 칠이죠. 이런 식으로 말한답니다. 요거 많이 헷갈리던데 루트 구는 삼이야. 그러니까 루트 구의 제곱근이라는 말은요, 삼의 제곱근을 말하는 것입니다. 삼의 제곱근. 두 번 곱해서 삼이 될 수 있는 사람이란 뜻으로서 더하기 빼기 루트 삼 또는 더하기 루트 삼 빼기 루트 삼을 말하는 거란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얘는 일단은 정리정돈하면 구분의 사야. 구분의 사. 그것의 제곱근을 구하라고 말한 거야. 제곱을 했을, 두 번 곱했을 때 구분의 사가 될 수 있는 사람을 찾아라 라는 뜻이야. 그럼 x는 삼분의 이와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나오겠죠. 예, 항상 이런 식으로 생각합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오의 제곱에 이십오죠. 오의 제곱은 루트를 씌우면 오가 됩니다. 오. 예, 그것의 제곱근을 구하라고 했구나 라고 알아들어야 돼요. 오의 제곱근. 두 번 곱했을 때 오가 될 수 있는 사람을 구하자라는 뜻으로서 더하기 루트 오와 마이너스 루트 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곱근을 구한 거야, 쌤이 지금. 어, 답을 쓴 거예요. 그래서 일, 이, 삼 번은 좀 평이한 스타일이라면 사, 오, 육이 조금 헷갈리는 스타일이라 약간 자세하게 한번 얘기해봤어요. 먼저 이걸 보고 간단히 한 다음, 이걸 간단히 한다 그래요.
그리고 나서 계산을 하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메모해 줄게요. 루트 십육은 사, 루트 사는 이, 두 번 곱해서 구가 되는 것 중에 양수인 것은 삼, 두 번 곱해서 이십오가 되는 것 중에 양수인 것은 오입니다. 오에 마이너스 사는 말 안 하지? 야. 자, 의 제곱근하고 물어본 게 아니라 제곱근 십육을 쓴 거예요. 아까 말했죠? 뭐뭇의 제곱근이라고 물어볼 때와 제곱근, 곧 루트를 씌울 때는 물어보는 게 서로 다른 거예요. 이걸 보면서 자꾸 일 번을 말해주면 안 되는 거야. 일 번은 더하기 얼마 빼기 얼마 이렇게 답이 나오는 거고요. 이 루트 씌운 거는 무조건 플러스만 답으로 나오는 겁니다. 즉 양의 제곱근만 구하자라는 간소한 표현이에요. 이것을 여러분들이 좀 이제 차츰 익혀가야 된답니다. 네, 뭐뭇의 제곱근과 제곱근, 곧 루트, 루트라는 기호는 조금 다르다. 음, 이건 루트니까 이걸로 생각하지 말고 얘로만 생각해서 하나만 적는 거야 라는 걸 강조하는 중이에요. 자, 이십오의 양의 제곱근, 이십오의 제곱근 중에 양수인 거 오를 말하죠. 사의 음의 제곱근, 제곱해서 사가 되는 것 중에서 음수인 것을 얘기하니까 마이너스 이입니다. 두 개 더하면 삼이고요. 이 사람은 보자마자 사라고 생각해야 돼. 사의 제곱근 중에서 양수인 거 더하기 이, 구의 제곱근 중에 음수인 거 마이너스 삼, 이와 삼을 우리 서로 뺍시다. 얼마? 오가 되는 거죠. 오. 이렇게 해요. 다음 요것은 백이라고 생각해야 돼. 마이너스 십이든 십이든 제곱한 백이거든요. 제곱, 제곱해서 백이 되는 것 중에서 음수인 거 찾아라. 마이너스 십입니다. 사분의 이십오, 제곱해서 양수 되는 것 중에서, 아니, 제곱해서 사분의 이십오 되는 것 중에서 양수인 거 찾아라. 플러스 이분의 오를 말하는 거죠. 음. 뭐 에이비 곱하면 마이너스 십과 이분의 오 곱하면 되니까 마이너스 이십오쯤 나오겠지. 지금 중요한 건 이거야. 루트 십육 같은 걸 어떻게 해석하느냐. 루트 십육은 간단히 말하면 사죠. 그 사람의 제곱근 중에 양수인 거, 이를 말하는 거지. 음. 이건 누구예요? 삼십육이죠. 삼십육. 그 사람의 제곱근 더하기 육과 빼기 육인데 그 중에 음수인 거 마이너스 육이야. 이런 식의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넣고 빼기 육 넣어서 사 빼기 육인 마이너스 이로 정리는 해요. 자, 이것이 바로 무엇 무엇의 제곱근, 그리고 제곱근 무엇 무엇의 차이, 그 다음에 양의 제곱근, 음의 제곱근이란 말이 나왔을 때 나는 어떻게 생각해야 하는가에 대한 문제를 한번 다루어 보았어요.
자, 이 말이 좀 헷갈리는 분들은 서너 번씩 돌려보면서 이해를 위해서 자신의 마음과 머릿속을 한번 정리정돈해보는 시간을 갖길 바래요.